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사연은 서울에 살고 있는 오십 대 여성의 사연입니다. 은하는 밤새 뒤척이며 허리 통증에 몸을 웅크렸다. 창밖 가로등 불빛이 희미하게 방 안으로 비쳤다. 숨을 고르며 손끝이 차갑게 떨렸다. 민수가 조심스럽게 그녀의 어깨를 두드렸다.
여보, 이렇게 아파하는 걸 보니 나도 마음이 아파.
은하는 눈을 감고 숨을 깊게 들이켰다.
괜찮아요. 조금만 참아볼게요.
통증이 온몸을 옥죄며 긴장감이 서려 있었다. 은하는 시계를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었다. 민수가 목소리를 낮추며 말했다.
이대로 두면 너무 힘들잖아요. 형님께 부탁해 볼까?
은하는 순간 놀란 표정을 지었다.
형님께요. 제가 제수인데 부담스러우시지 않을까요?
민수는 그녀의 손을 잡으며 간절히 말했다.
형님은 전문 물리치료사니까 분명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은하는 몸을 살짝 떨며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외로움과 통증, 죄책감이 마음속에서 뒤섞였다. 은하는 창밖으로 시선을 돌리며 숨을 고른다. 바람에 창문이 살짝 흔들리고 그림자가 벽에 드리워졌다. 심장이 두근거리는 가운데 은하는 손으로 허리를 감쌌다. 민수의 손길에 잠시 안정감을 느끼지만 곧 다시 긴장했다. 몸과 마음 두 가지 고통이 동시에 그녀를 압박했다. 은하는 속으로 자기 합리화를 시작했다.
나는 단지 아픈 것뿐이야. 이상한 감정이 아니라.
하지만 남편이 걱정하는 모습을 떠올리며 심리적 갈등이 깊어졌다. 시간은 늦었지만 잠은 오지 않았다. 은하는 몸을 뒤척이며 불안과 외로움 속에 잠들지 못했다. 은하는 약속 시간보다 조금 일찍 병원에 도착했다. 심장은 빠르게 뛰고 손끝이 차갑게 떨렸다. 치료실 문을 열자 은은한 아로마 향이 풍겼다. 부드러운 조명 아래 넓은 어깨와 단정한 모습의 형님이 서 있었다. 안녕하세요, 제수씨. 많이 아프다고 들었어요. 은하는 목소리가 떨리며 인사를 했다.
네, 감사합니다, 형님.
치료용 침대 앞에 서서 안내를 받았다. 여기 누우세요. 먼저 상태를 확인하겠습니다. 은하는 허리를 살짝 굽히며 자세를 맞췄다. 형님의 손이 허리 아래로 천천히 내려왔다.
은하는 깜짝 놀라 작은 신음을 내었다. 조금 아프신가요? 시원해지실 거예요. 손끝에서 전해지는 온기와 압박감이 이상하게 몸을 휘감았다. 심장이 두근거리고 숨이 가빠졌다. 은하는 속으로 자기 합리화를 했다.
이건 단순한 치료일 뿐이야.
하지만 몸은 점점 반응했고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했다. 형님이 등을 따라 손을 움직이며 말한다. 아프면 말씀하세요. 천천히 풀어드릴게요. 은하는 고개를 살짝 끄덕이며 신음과 숨을 섞었다. 치료가 진행될수록 심리적 압박과 불안감이 섞였다.
이건 위험할 수도 있어. 하지만 필요해.
두려움과 묘한 설렘이 동시에 그녀를 사로잡았다. 은하는 눈을 감고 손끝을 가슴에 살짝 얹었다. 숨이 거칠어지고 몸은 긴장과 이완 사이를 오갔다. 첫 만남의 긴장과 감정적 균열이 공간을 가득 채웠다. 두 번째 치료날 은하는 마음이 더욱 복잡했다. 집을 나서며 심장이 빠르게 뛰었다. 정말 괜찮을까? 형님 손길은 단순한 치료일 뿐이야. 병원에 도착하자 형님이 먼저 웃으며 맞아주었다. 안녕하세요, 제수씨. 오늘은 조금 더 깊게 해드릴게요. 은하는 가슴이 두근거리며 침대에 눕는다. 형님의 손이 등을 따라 천천히 움직였다. 은하는 숨을 거칠게 몰아쉬며 속으로 긴장했다. 이건 치료야, 치료일 뿐. 손끝이 피부에 닿는 순간 알 수 없는 전율이 전신을 휘감았다. 형님이 등을 눌러주며 말한다. 아프시면 말씀하세요. 천천히 해드릴게요. 은하는 눈을 감고 손을 살짝 쥐었다. 불안과 기대, 죄책감이 뒤섞여 심리적 압박이 극대화된다. 숨이 가빠오고 몸은 긴장과 이완을 반복한다. 마음속에서는 묘한 설렘이 동시에 스며든다. 치료가 끝나고 은하는 옷을 정리하며 가슴 한쪽이 울렁였다. 정말 치료일까 아니면 첫 만남보다 더 깊어진 감정적 긴장감이 남았다. 세 번째 치료날 은하는 집을 나서며 스스로를 다잡았다. 오늘은 그냥 치료일 뿐 다른 생각하지 말자. 하지만 병원 문을 열자 형님의 시선이 오래 머물렀다. 제수씨, 준비되셨나요? 그의 목소리는 부드럽지만 묘한 긴장감이 섞여 있었다. 침대에 누운 은하의 손이 떨린다. 형님이 등을 따라 손길을 움직이며 묘하게 피부에 닿는다. 심장이 두근거리고 숨이 가빠오며 땀방울이 이마에 맺혔다.
이건 치료야 치료일 뿐 스스로 다짐한다. 하지만 몸이 반응하며 숨을 거칠게 몰아쉰다. 형님이 작은 미소와 함께 말을 건넨다. 조금 더 힘을 줄게요. 아프면 말해주세요. 손길이 허리 아래로 내려가며 근육을 깊숙이 풀어준다. 은하는 눈을 감고 얼굴이 붉어진다. 심리적 불안과 신체적 전율이 동시에 폭발한다. 그 순간 치료실 밖에서 다른 환자의 비명소리가 들렸다. 깜짝 놀란 두 사람 서로를 바라보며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한다. 치료는 잠시 멈추고 은하는 숨을 고르며 스스로를 진정시킨다. 하지만 마음 한쪽에는 금기된 감정이 여전히 꿈틀거린다. 오늘의 치료가 끝난 후 은하는 옷을 정리하며 묘한 아쉬움을 느낀다. 정말 치료일 뿐일까 아니면 첫 번째보다 더 강렬해진 심리적 긴장감이 남았다. 며칠 후 은하는 다시 형님의 치료실을 찾았다. 이번에는 혼자 있는 집에서 이루어지는 치료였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아늑한 단독주택 안 공기가 무겁게 느껴진다. 형님이 조심스럽게 웃으며 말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치료를 해드릴게요. 은하는 심장이 빠르게 뛰며 숨을 고른다. 이건 치료일 뿐 감정에 휘둘리면 안 돼. 형님의 손길이 등과 허리를 따라 내려오면서 온몸이 긴장한다. 은하는 떨리는 손으로 옷을 움켜쥐며 눈을 감는다. 숨소리가 점점 거칠어지고 심장이 요동친다. 형님의 시선과 미세한 손길이 심리적 압박감을 극대화한다. 조용한 방안, 섬세한 손길과 은하의 작은 신음이 서로 얽힌다. 이건 잘못된 일이야. 그런데 왜 멈출 수 없지? 손끝이 닿는 순간 은하는 금기와 유혹 사이에서 심리적 균열을 느낀다. 그 순간 현관문에서 남편의 목소리가 들린다. 여보, 지금 어디야? 갑작스러운 현실의 침투. 은하와 형님, 놀라 서로를 바라본다. 은하는 얼굴을 붉히며 숨을 고르고 옷을 급히 정리한다. 형님은 긴장된 목소리로 말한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은하는 혼란스러운 마음으로 집을 나서며 깊은 심리적 압박을 느낀다. 은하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 내내 마음이 뒤숭숭했다. 형님의 따뜻한 손길과 은밀한 시선이 계속 떠올랐다.
이건 치료일 뿐이라고. 그런데 왜 자꾸 생각나지? 집 안으로 들어서자 남편이 평소처럼 다정하게 맞는다. 여보, 오늘 치료는 어땠어? 은하는 순간 숨이 멎는 듯한 긴장감을 느낀다. 대답을 고민하며 시선을 피한다. 말할 수도 숨길 수도 없는 이 감정. 그날 밤 은하는 잠자리에서 혼자 뒤척였다. 몸은 피곤하지만 마음은 형님 생각으로 뜨겁게 달아올랐다. 다음 날 형님이 메시지를 보냈다. 오늘도 치료받으러 올래요? 집에서 해도 돼요. 심장이 쿵쾅거린다. 현실과 금기의 경계가 흔들린다. 은하는 마음속 깊이 갈등하며 답장을 망설인다. 남편도 있는데 이건 너무 위험해. 그러나 마음은 멈추질 않아. 치료를 받으러 형님 집에 들어서자 아늑한 분위기와 은밀함이 더 심리적 긴장을 높인다. 형님이 조심스레 손길을 시작하자 은하는 떨리는 손으로 몸을 움켜쥔다. 숨소리와 심장 박동이 방안을 가득 채운다. 왜 이렇게 위험한 감정이 나를 지배하는 거지? 그 순간 갑작스럽게 핸드폰 알람이 울린다. 현실이 다시 은하를 잡아끌고 형님과의 금기 사이에서 극도의 긴장이 폭발한다. 은하는 형님 집에서 마지막 치료를 받기 위해 방문했다. 긴장된 심장이 온몸을 뒤흔들고 손은 미세하게 떨린다. 오늘은 절대 참아야 해야지만 마음이 말을 듣질 않아. 형님이 따뜻한 오일을 손에 덜어 등 위로 문지른다. 차가운 공기와 함께 온몸이 움찔하며 전율이 흐른다. 숨을 깊게 들이쉬지만 심장은 가슴을 뚫고 튀어나올 듯 빠르게 뛴다. 형님의 손길이 더욱 섬세하게 허리와 등 근육을 누르며 긴장감을 높인다. 치료라고 하지만 이건 이건 너무 강렬해. 갑자기 은하의 핸드폰이 울리며 현실이 순간 밀려온다. 남편의 메시지였다. 오늘 집에 일찍 들어갈 거야. 심장이 멎는 듯한 순간 은하는 숨을 죽이고 형님을 바라본다. 서로의 눈이 잠깐 마주치고 금기와 현실 사이에서 깊은 긴장이 흐른다. 은하는 급하게 치료복을 정리하며 스스로를 진정시킨다. 이제 끝내야 해야지만 마음이 아직도 흔들려. 형님도 잠시 손을 멈추고 두 사람 사이에 묘한 정적이 흐른다. 현실과 금기, 죄책감과 금기의 감정이 뒤엉킨 채 방안을 가득 채운다. 은하는 집을 나서며 결심한다.
이제 스스로 마음을 다잡고 다시는 선을 넘지 않겠다고. 형님은 조용히 문을 닫고 서로의 존재가 남긴 흔적만 남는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